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눈꽃소녀입니다. 네, 오늘은 이 반지들을 끼고 제가 스크래퍼 뭐지 제목이? 잠시만요. 네, 스크래치 페이퍼를 한번 해볼 건데요. 네, 용용수 만들 수 있다네요. 제가 이거를 한번 그려봤는데 좀 예쁘게는 안 나왔어요. 제가 좀 예쁘게는 못 그려가지고 좀 이렇게 이상하게 이렇게 그렸는데 오늘 제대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여기 토끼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반지는 빼고요. 음, 예쁘게 그린 걸 보신 분들은 따라 그리셔도 돼요. 예쁘지 않으면 안 따라 그리셔도 되고요. 일단 이렇게 동그랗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귀를 하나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핀을 하나 그려주세요. 이거 누구나 다 그릴 수 있다고요? 당연하죠. 왜냐면은 엄청나게 쉬운 거거든요. 안 따라하고 그냥 하신 분들도 있어요, 이런 거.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눈을 이렇게 하나, 둘 그려주세요. 눈꺼풀도 살짝씩 그려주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그려졌다면은 이렇게 코도 이렇게 살짝 동글동글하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입은 활짝 웃은 것처럼 활짝 활짝 그려주시고요. 여기에다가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그려주시고 입을 이렇게 벌리면 됩니다. 뭔가 좀 저도 이상하게 보여요. 그래도 그나마 열심히 만든 거니까 좀 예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살짝 색칠해 주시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를 살짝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이거 치마를 살짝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여기다 팔도 길게 뻗어주시고 팔도 길게 뻗어주세요. 그리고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건 이불로 이렇게 색깔을 내기 위해서 한 거예요. 이렇게 빨간색 같은 걸 찾아야 되거든요. 빨간색이 한 요쯤에 있는 것 같죠? 여기다 해를 하나 이렇게 딱 그려주면 됩니다. 해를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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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하고 여기 색칠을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색칠하기 힘드시다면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걸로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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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꺼주시면 됩니다. 저 지금 시간이 별로 없어서 그냥 대충대충 색칠하겠습니다. 네, 이제 됐고요. 이제 이렇게 다리도 하나, 둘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리고는 이렇게 꽃 같은 것도 하나 그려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꽃 대신 가방을 그리겠습니다. 가방이 좀 안 예쁘게 됐긴 했다만 그래도 열심히 그린 겁니다. 당근 모양 가방이에요. 가방은 핑크색이 좀 섞여 있네요. 그리고는 곰돌이를 그려볼 거예요. 같이 학교를 가는 곰돌이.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를 그려볼 것인데요. 일단은 곰돌이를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번에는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한 마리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모양을 해주세요. 그럼 좋습니다. 이렇게 해주신 상태에서 다 똑같이 그릴 거예요. 옷만 살짝씩 다른 것 뿐이죠. 얘는 눈, 눈, 코, 입 이렇게 살짝 대충대충 그리면서 좀 예쁘게 그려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두둔둔. 얘는 같이 학교에 가는 남학생입니다. 좀 키가 작아요, 여자애들보다. 얘는 특별히. 팔은 얘가 더 기네요. 너무 길게 했나 보네요. 근데 그 대신 다리가 깁니다. 몸은 뚱땡이, 다리는 날씬이. 이렇게 얘한테 고백하는 장면도 그릴 수 있습니다. 얘는 가방을 안 들고 가네요. <laughs> 그 여기에는 여자 캐릭터. 뭐하세요? 네, 여자 캐릭터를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얘는 얘의 동생인데, 얘의 동생이에요. 얘, 얘가 아니라 얘의 동생인데 얘도 책가방을 해주시고요. 얘는 동생이라서 유치원에 가요. 얘는 중학생이고 얘는 동생. 그래서 동생을 데리고 가야 되는데 얘 보고 맡겼죠, 얘가. 아니다, 아니다. 얘의 동생이죠. 얘의 동생. 까먹었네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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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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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두둔, 두둔 해주시고요. 얘는 그냥 토끼로 하겠습니다. 키다리 토끼. 근데 다리는 아주 짤막해요. 얘는 네모를 좋아해서 귀도 네모나게 성형수술을 했습니다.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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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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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얘는 그게 예쁠 줄 알았는데 안 예뻤어요. 얘도 당근 책가방이고요. 네, 이런 식으로 그려봤는데요. 마음에 드신 분들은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마음에 안 드신 분들은 좋아요라도 눌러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재미있으셨나요? 그러면 다음 여러분들도 이걸 사서 예쁘게 꾸며보세요. 요렇게 글자도 쓸 수 있고요. 요렇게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요. 전 광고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습니다. 안녕히 계세요.